이천삼 년 실리콘밸리의 작은 사무실에서 두 명의 엔지니어가 세상을 바꿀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마틴 에버하드와 마크 타페닝. 이들은 당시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일에 도전했죠. 바로 고성능 전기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전기차는 느리고 못생긴 골프카트 수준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달랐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의 발전을 포착한 이들은 스포츠카 수준의 전기차를 만들 수 있다고 확신했죠. 그렇게 테슬라 모터스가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꿈만으로는 회사를 운영할 수 없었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엄청난 자본이 필요한 분야였고 이들에게는 돈이 없었죠. 투자자를 찾아 나서야 했습니다. 이천사 년 이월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에버하드는 벤처캐피탈 업계의 인맥이 넓은 한 인물을 만나러 갑니다. 스페이스X 본사에서 만난 그 사람은 바로 페이팔을 성공시킨 일론 머스크였습니다. 에버하드는 테슬라의 기술과 비전을 설명했고 머스크는 즉시 매료됩니다. 투자자를 소개해달라는 에버하드의 요청에 머스크는 예상치 못한 제안을 합니다. 내가 직접 투자하겠습니다. 대신 회장 자리를 주십시오. 페이팔 매각으로 큰 돈을 번 머스크는 육백삼십오만 달러, 우리 돈 약 팔십오억 원을 투자합니다. 이것이 테슬라 시리즈 A 펀딩이었죠. 당시 머스크의 이 투자금은 지금 가치로 따지면 천문학적인 금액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만 테슬라의 가능성을 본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벤처캐피탈리스트 팀 드레이퍼가 이끄는 드레이퍼 피셔 저베슨, 일명 디에프제이도 초기 투자에 참여합니다. 팀 드레이퍼는 이미 핫메일과 스카이프로 대박을 터뜨린 투자의 귀재였습니다. 그는 테슬라에서 뭔가 특별한 것을 봤죠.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혁명을 이끌 기업으로 본 겁니다. 이천오 년 이월 테슬라는 시리즈 B 펀딩에서 천삼백만 달러를 유치합니다. 머스크가 주도한 이 라운드에는 벨로 이퀴티 파트너스가 새롭게 참여했죠. 이들의 투자 판단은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오월 진짜 게임 체인저가 등장합니다. 시리즈 C 펀딩에서 사천만 달러가 모였는데 투자자 명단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구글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 전 이베이 사장 제프 스콜, 하얏트 호텔 재벌 닉 프리츠커. 실리콘밸리 최고의 거물들이 줄줄이 투자한 겁니다. 여기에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관리하는 베이 에어리어 이퀴티 펀드, 캐프리콘 매니지먼트 같은 거대 자본도 합류했죠. 이들은 왜 테슬라에 베팅했을까요? 단순히 전기차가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순간을 포착한 겁니다. 당시 유가는 치솟고 있었고 환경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전기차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하지만 기존 자동차 회사들은 변화를 거부했습니다. 바로 그 틈새를 테슬라가 파고든 겁니다. 이천팔 년 오월 시리즈 T 펀딩에서 또다시 사천만 달러가 모입니다. 이때까지 테슬라가 민간 투자로 모은 돈은 총 일억 달러를 넘어섰죠.
머스크는 이 기간 동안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테슬라에 쏟아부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과정에서 창업자들과 투자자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는 겁니다. 에버하드는 현실적인 기술 수준에서 제품을 빨리 내놓고 싶었지만 머스크는 완벽주의를 추구했죠. 출시가 계속 늦어지자 투자자들의 압박이 시작됐고 결국 이천칠 년 에버하드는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명예훼손과 계약 위반으로 소송전까지 벌어졌지만 결국 법정은 다섯 명을 공동 창업자로 인정합니다. 에버하드, 타페닝, 머스크, 그리고 최초 직원 이안 라이트와 핵심 엔지니어 제이비 스트로벨. 하지만 이 다섯 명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라이트는 이천사 년에 퇴사했고 에버하드는 이천칠 년, 타페닝은 이천팔 년에 회사를 떠납니다. 반면 머스크는 지금까지 씨이오를 맡고 있고 스트로벨은 이천십구 년까지 회사에 남아있었죠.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바로 지분율의 차이였습니다. 머스크가 투자자로 계속 참여하면서 펀딩 라운드마다 지분을 늘려갔고 창업자들의 지분은 희석됐죠. 게다가 테슬라는 경영진에게 연봉 대신 스톡옵션을 줬는데 지분이 줄어든 초기 창업자들은 스톡옵션 행사로도 큰 부를 쌓을 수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억만장자가 된 건 머스크와 스트로벨뿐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것이 실리콘밸리의 냉혹한 현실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돈 이야기를 해볼까요? 초기 투자자들은 과연 얼마나 벌었을까요? 테슬라는 이천십 년 유월 이십구일 나스닥에 상장됩니다. 아이피오 가격은 주당 열일곱 달러였죠. 천삼백삼십만 주를 발행해서 약 이억 이천육백만 달러를 조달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신화의 시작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테슬라 주가는 주당 사 점 구이 달러까지 떨어집니다. 주식 분할을 고려하면 사실상 바닥이었죠. 만약 이때 백만 원어치 주식을 샀다면 어땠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그 백만 원은 약 이억 원이 됩니다. 십 년 만에 이백 배가 된 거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에만 테슬라 주가는 칠백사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투자자들에게는 연간 수익률 육십일 퍼센트가 넘는 놀라운 성과였죠. 이천십일 년에 오백육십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됐습니다. 무려 이만 사 배 수익입니다. 그럼 진짜 초기 투자자들은? 아이피오 이전 시리즈 A부터 투자한 사람들의 수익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천사 년 시리즈 A에 투자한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수천 배, 어쩌면 만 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을 겁니다. 팀 드레이퍼의 디에프제이는 테슬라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이천십 년 아이피오 때 일부 지분을 매각하면서도 상당한 지분을 보유했죠. 구글 창업자들의 투자금도 수백억 원의 가치로 불어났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성공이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모델 삼 양산 지연으로 주가가 폭락하기도 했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우려로 주가가 토막났습니다.
그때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캐서린 우드 같은 거물 투자자들은 오히려 지분을 늘렸죠. 이들은 단기 변동성이 아니라 장기적인 비전을 봤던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 당선 이후 테슬라 주가는 다시 폭등합니다. 한 달 만에 거의 백 퍼센트 상승하며 역대 최고가를 경신하죠. 머스크가 트럼프를 적극 지지하면서 정치적 수혜를 받을 거라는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테슬라 초기 투자자들이 성공한 이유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이들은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지켰죠. 첫째, 패러다임의 전환을 읽어냈습니다. 전기차가 미래라는 확신이 있었죠. 둘째, 팀을 봤습니다. 머스크라는 검증된 기업가와 뛰어난 엔지니어 팀을 믿었습니다. 셋째, 장기 투자했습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비전을 믿고 버텼죠. 물론 실패한 투자자들도 많습니다. 초기에 투자했다가 주가가 조금 오르자 바로 판 사람들, 위기 때마다 패닉에 빠져 손절한 사람들, 이들은 테슬라의 진짜 성장을 놓쳤습니다. 특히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 년을 버틴 투자자들의 수익률은 이만 퍼센트를 넘습니다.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억 원이 된 거죠. 인생 역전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주가 거품 논쟁이 끊이지 않죠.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다른 모든 자동차 회사들을 합친 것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순이익은 삼십분의 일 수준이죠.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비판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라는 오너 리스크도 있습니다. 그의 트위터 발언 하나에 주가가 요동치고 암호화폐 투자 같은 예측 불가능한 행동들이 투자자들을 불안하게 만들죠. 그럼에도 테슬라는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주식입니다. 특히 한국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인기 있는 해외 주식 중 하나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 주식은 위험하다고. 하지만 초기 투자자들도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전기차는 불가능해, 테슬라는 망할 거야, 주가가 너무 비싸. 그들은 이 모든 회의론을 이겨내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결과는 인생을 바꾼 부였죠. 테슬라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테슬라에 투자하면 대박이 아닙니다. 진짜 교훈은 이겁니다. 세상을 바꿀 혁신을 포착하고 그것을 실현할 팀을 찾아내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인내심을 갖고 투자하는 것. 바로 그것이 초기 투자자들이 성공한 비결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가 테슬라처럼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사라졌고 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을 봤죠. 하지만 한 번의 성공적인 투자가 모든 실패를 만회하고도 남습니다. 벤처 캐피탈의 세계에서는 이걸 홈런 투자라고 부릅니다.
열 개 투자 중 아홉 개가 실패해도 한 개의 테슬라가 모든 것을 뒤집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 초기 투자자들 중 일부는 아직도 테슬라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천억 원의 평가 이익이 있는데도 팔지 않는 거죠. 왜일까요? 이들은 테슬라의 진짜 가치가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전기차는 시작일 뿐 자율주행, 로봇, 에너지 저장 시스템. 테슬라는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테슬라의 미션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을 가속화하는 것이라고. 초기 투자자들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한 게 아니라 이 비전에 동참한 겁니다. 그리고 그 비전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에너지 혁명을 이끄는 기술 기업이죠. 결국 테슬라 초기 투자자들의 성공 스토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꿀 혁신에 투자하라. 단기 수익이 아닌 장기 가치를 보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자신의 믿음을 지켜라. 백만 원이 이백억 원이 된다는 건 꿈같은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테슬라 초기 투자자들에게는 현실이 된 이야기죠. 다음 테슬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을 찾아내는 눈을 가진 사람이 다음 억만장자가 될 겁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